백송 학명은 Pinus bungeana 소나무과에 속하며 수피가 거의 흰빛으로 얼룩지는 데서 혹은 줄기 껍질이 벗겨져서 백색 또는 회백색을 나타내는 데서 유래된 이름이다. 중국 중북부 원산으로 우리나라에는 육백여 년 전에 도입되었으며 예로부터 귀한 나무로 여겨 궁궐 및 정원에 식재하였으며 요즘에는 정원수, 공원수, 기념수로 심는다. 상록침엽 교목으로 수고 십오 내지 삼십 미터, 지름 일 내지 삼 미터까지도 자란다. 줄기는 밑동에서 분지하기도 하며 수관은 둥글게 발달한다. 암수 한 그루이며 수분기는 사, 오월이다. 암구화수는 달걀형이며 핵가지에 두세 개씩 달린다. 수구화수는 장타원형이며 핵가지 아래쪽에 달린다. 침엽은 세 개씩 모아나고 길이 오 내지 십 센티미터이다. 침엽은 뒤틀림이 없고 만졌을 때 뻣뻣하고 편평하며 끝부분은 뾰족하며 밑부분은 세 개의 침엽이 모여 뭉뚝하다. 구과는 길이 오 내지 칠 센티미터, 너비 사 내지 오 센티미터의 난형이며 다음해 구 내지 십일월에 황갈색으로 성숙한다. 종자는 길이 일 센티미터 정도이고 회갈색이며 끝에 길이 오 밀리미터 정도의 잘 분리되는 날개가 붙어있다. 어린 나무의 수피는 연한 초록색이고 오래되면 수피는 회백색이고 불규칙하게 얇고 큰 조각으로 떨어져 나가면서 백색 얼룩이 많아진다. 식별 포인트는 수피이다. 백송은 다른 소나무보다 희귀하며 생장이 아주 느리다. 실제로 한국에서 크게 자란 백송 개체는 거의 전부 천연기념물로 지정되어 있다. 서울 제동감사원 내에 있는 백송은 천연기념물 제팔 호이다. 서울 조계사 백송은 천연기념물 제구 호이다. 고양 송포 백송은 천연기념물 제육십 호이다. 예산 용궁리 추사 백송은 천연기념물 제백육 호이다. 이천 신대리 백송은 천연기념물 제이백오십삼 호이다. 꽃말은 백년해로이다.